정...
네.
근데 우리 조금 더 재미있게 라이어 게임 하면서 젠가 뽑아보는 거 어때? 어떤 거 같아?
좋아.
좋아.
나는 이 단어를 딱 봤을 때 어, 우리를 되게 칭찬해주고 있구나.
어, 맞지, 맞지, 맞지.
어, 뭔지 알지?
아, 알지, 알지.
좀 이렇게 어, 되게 칭찬해줘. 막 엄청 칭찬해주는 그런 느낌이야.
어, 그치.
그지, 그지.
음.
나는 이 단어를 딱 들었을 때 거가대교가 생각이 났어.
음, 그지, 그지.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거가대교? 대우건설인가? 우리 곁에 있는 거? 도대체 뭐지? 나는 푸르지오가 생각나.
음.
어? 정답 대우건설 아니야?
어? 야, 대우건설, 대우건설 어느 부분이 대우건설 같았어?
이게 어떻게 대우건설이냐? 아, 진짜.
아니,
파란색이지, 답은.
너 푸르지오가 파란색이니?
아니, 거가대교.
거가대교는 바다 위에 있잖아. 바다는 파란색이잖아.
야, 거가대교 어디 있어? 산에 있어? 바다에 있잖아.
진짜.
그럼 우리 곁에 있는 거는?
우리 곁에 있는 거? 너네 입고 있는 거 봐봐, 지금. 어? 너 우리 곁에서 딱 진짜 어 최고다 멋있다 해주고 있잖아.
아, 진짜 그냥 빨리 뽑아. 너 어차피 틀렸으니까.
아, 인정해. 뽑아 뽑아.
빨리 뽑아.
같이 쌓아보자, 이제.
그래?
그래?